아주 놀라운 새가 있어요. 영리한 새지요. 인지 편향을 이용해서 짝짓기를 하는 새가 있습니다. 너무 웃기죠? <laughs> 자, 진화생물학과 심리학이 결합된 아주 신비로운 이야기 집중해서 잘 따라와 보세요. We know that. 우리는 안다. 자, 그럼 우리 we know가 중요한 게 아니야. that절이 중요하겠죠? Animals have evolved. 동물들은 진화해 왔다고. 자, 완료죠. A variety of pattern. Patterns네. 그러니까 다양한 그런 방식을 이제 진화시켜 왔다는 건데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이야? 뒤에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있습니다. To manipulate the perception of their predators. 그 동물들의, 여기 요 their는 animals를 가리키고요. 그 동물들의 포식자들의 지각을 이제 manipulate, 조작하는 그런 다양한 패턴을 진화시켜 왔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afford themselves a modicum of society. 바로 자신에게 약간의, modicum이라고 하면은 약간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안전을 자기들 자신에게 부여하기 위해, afford, 부여하다. 뭐 give라고 해도 되는데 뭐 이렇게 했습니다. 부여하기 위해 포식자의 지각을 조작하는 다양한 방식을 진화시켜 왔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좀 알고 있지요. 그래서 보면 주변 환경과 똑같은 색으로 위장하는 카멜레온이라던가 독이 있는 뱀처럼 보이게 그 뱀 흉내를 내는 그런 것들이 이제 동물이 포식자의 인식을 조작을 하기 위해 만든 그런 방법들이죠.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그들에게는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지만 너무 귀엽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은 뭐냐면 이 말이에요. Manipulate perceptions. 인지를, 지각을 조작한다라고 하는 것. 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몸부림이었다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봐봐. Greater Bowerbirds라고 해서 큰 바워 새라는 새가 있습니다. 이 새는요, utilize, 활용합니다. Perceptual biases, 지각적인 편향을 사용한대요. In the mating domain이라고 했는데 도메인은 영역이고요. 아, 미팅이 아니고 mating입니다. 짝짓기 영역에서 지각적 편향을 이제 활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어쨌든 여기서 perceptual bias라고 하면은 인지 편향이죠. 우리가 세상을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 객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특정 방식으로, 이 특정 방식이 편향인 거야. bias인 거야. 그래서 특정 방식, 이 편향으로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것, 왜곡해서, 왜곡해서 보는 것. 이게 바로 perceptual biases입니다. 그러니까 편향으로, 편향적으로 이제 왜곡해서 보는 거야. 근데 이걸 큰 바워새는 짝짓기 영역에서 활용을 한대. 사실 동물들한테 정말 중요한 건 생존과 그리고 종족 보존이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짝을 만나서 자기 새끼를 낳아서 유전자를 남겨야 하는 겁니다. 동물들도. 근데 큰 바워새가 이 중대한 짝짓기 요 순간에 지각적 편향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Males construct a bower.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 bower라고 하는 것은 정자 모양의 정자 모양의 둥지라고 하는데 어, 그렇게는 얘기하지만 어쨌든 지붕이 있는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지붕이 있는 둥지, 둥지. 그래서 bower를 짓는데 그것의 기능은, 자, 여기서 그것, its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bower겠죠. 그 정자 모양의 둥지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에요? 자, 주어랑 같은 보어라서 명사적 용법이죠. To provide an arena. 자, 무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 무대에서, 자, in which가 뒤에 나왔는데 요 which는 선행사가 an arena가 될 거고요. in which 요거 자체는 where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 무대에서 수컷은 보여줍니다. 누구에게? To가 여기 나와서 전치사구가 돼버렸네요. Females. 암컷에게. 근데 그 암컷은 어디 서 있어요? In an avenue. 길에 서 있어요. 어떤 길이냐면 뒤에 지금 주격관계대명사가 와 있고요. 요 that의 선행사는 또 앞에 나오는 an avenue인데 leads up to the bower. Up to가 뭐뭐까지잖아요. 어디로 이어지는 바로 the bower. 그 정자 모양의 둥지로 이어지는 그런 길에 딱 서 있는 암컷에게 보여줍니다. <laughs> 어, 즉 구애를 합니다. 알았지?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다 표시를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요. 자, 요 디스플레이가 이제 얘기하는 것은 구애 동작을 보여주는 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그 수컷이 그 bower로 이어지는 길에 서 있는 암컷에게 구애 동작을 하는 그 무대, 무대를 제공하는 것이 이 정자 모양의 좀 으리으리하게 진 그 둥지의 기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지? 뒤에 영상을 봐.
The males, 수컷은 decorate, 장식을 합니다. 그 길을 장식하는데요. With a variety of objects. 아주 다양한 그런 물체들로 이제 장식을 하고요. 그 구체적인 예로 지금 such as 뒤에 나옵니다. Stones and shells. 돌이나 조개 껍데기 혹은 뭐 열매도 되고 여러 가지 자기가 구할 수 있는 것으로 그 길을 장식합니다. 그러나 they do not do so in a chaotic manner. 근데 무질서한 방식으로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의 they는 바로 앞에 나오는 males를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do so라고 했잖아요. 이 do so가 가리키는 것은 decorate the avenue입니다. 음, with a variety of objects까지 해줄게요. 그리고 무질서하게 다양한 물체로 그 길을 장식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규칙이 있을 텐데 바로 그 규칙이 보여요. Larger objects, 그러니까 the larger objects, 더 큰 물체들은 are placed, 놓여집니다. 수동태의 동사죠. 더 가까이에, 무엇에 더 가까이에? To the bower. 어, bower의 그 정자 모양의 둥지에 더 가까이에 놓여지고 and the smaller objects, 더 작은 물체는요. Farther away, 더 멀리 배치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지금 요 object하고 smaller object하고 farther away에 생략된 부분은 바로 뭐예요? Are placed가 생략된 겁니다. 똑같으니까 굳이 한 번 더 쓸 필요 없어서 생략한 거예요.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This creates a forced perspective, the opposite of the Cinderella castle. 자, 이거 봐봐. 여기서 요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문장입니다. 앞문장에 이제 더 큰 물체는 bower 가까이, 더 가까이에, 작은 물체는 더 멀리 배치가 된대요. 근데 이것은 이제 만들어냅니다. 어, forced perspective. 강제 원근감이에요. 강제 원근감의 뜻을 알아볼까요? 자, 이거는 좀 되게 중요한 이 문, 이 지문의 핵심 개념어기 때문에 꼭 알고 가야 됩니다. 물체의 크기와 배치를 조작해요. 배치를 조작해서 보는 사람에게 거리나 크기에 대한 착각을 일으키는 시각적 속임수입니다. 알았지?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Forced perspective. 이걸 만들어내려고 그렇게 열심히 정자 모양의 둥지를 짓고 막 여러 이제 물체들을 가져다가 막 진열을 하고 이랬어. 자, 근데 이 강제 원근감은 요 사이에 which is가 생략이 돼서요. 이제 신데렐라 성의 그 정반대의 원근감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잘 들어. 우리 뇌는 보통은 가까운 물체는 커 보이고 먼 물체는 작아 보입니다. 그치? 자, 봐봐. 가까운 물체는 커 보여. 그리고 먼 물체는 작아 보여. 그치? 근데 이렇게 우리는 인식을 원래 해. 근데 이 새는 가까운 곳에 더 큰 돌을 두고 먼 곳에 더 작은 물체를 두고 해서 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거야. 어우, 굉장히 똑똑한 새인 거야. 그래서 그 결과 통로가, 통로가 실제보다 길어 보여. 길어 보임. 통로가. 그리고 이제 통로 끝에 있는 bower는 더 작아 보여. 음, 둥지는 더 작아 보임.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것의 목적은 바로 극대화. 그래서 시, 통로가 실제보다 길어 보이고 둥지는 더 작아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해되시지? 근데 디즈니의 이 신데렐라 성은 말이야. 얘는 반대로 아래쪽은 큰 벽돌이야. 그리고 위쪽은 점점 작은 벽돌이 이제 쌓여져요. 이렇게 하면서 더 거대하고 높아 보여. 더 거대하고 성이 높아 보여. 신데렐라 성은 이렇게 하는데, 근데 지금 보면 이 바우어새의 bower는, 둥지는 더 작아 보이게 됩니다. 정반대의 그런 착시 현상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forced perspective라고 했고, 이 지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문구라는 것 알아두시면서 Endler and his colleagues, 어, 앤들러와 그의 동료들은 suggested that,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무엇을 보여주었냐면 the male courting in the bower, 이제 그 bower 안에서, 그 둥지 안에서 courting 하면 구애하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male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애하는, 나랑 결혼해줘, 내 알을 낳아도 이렇게 외치고 있는 그 수컷이 now appears, 이제는 보여요. 어떻게 보여요? 더 크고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그 암컷에게 보인다는 것을 이제 앤들러와 그 동료 연구자들이 보여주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착시 현상이 바로 앞에까지 얘기했던 이 착시 현상이 짝짓기에서 어떻게 이제 활용이 되는지 그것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문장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Data on male mating success 인데요. <laughs> 자, 수컷의 짝짓기 성공에 관한 자료입니다. 근데 데이터 이렇게 되면은 이건 복수예요. 원래 단수로는 datum입니다. 그래서 이게 복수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서, 근데 이 데이터는 어디서 수집이 되냐면 in the wild예요. 그래서 야생에서 수집된 그런 그 수컷의 짝짓기 성공에 관한 자료들. 자, 여기에 생략된 것은 which were겠지요. 아무래도 과거에 이제 수집이 된 거니까, 그치? 그 자료는 support, 어, 뒷받침합니다. Their hypothesis. 그들의 가설을 뒷받침한다. 자, 그들의 가설이라고 하면 여기서 그들은 바로 뭡니까? 네, 앞에 나오는 Adler and his colleagues고요. 이 그들의 가설, 그들이 말했던 가설은 무엇인가? 요것이 바로 이 suggested, suggested 다음에 나오는 that절의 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우어에서 구애하는 수컷이 더 커 보이고 그래서 암컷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자, 이것이 바로 그들이 이제 주장한 가설인 거죠. 이거를 이제 데이터를 보니까 완전히 잘 증명이 되더라 라는 얘기로 끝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아주 귀여운 <laughs> 바우어새였습니다. 너무 귀엽네. 자, 내가 영상을 아주 잘 만들어 줄게. 일단은 주제요로 나올 수 있겠고요. 항상 뭐 똑같은 내용일 것 같기는 하지만 그렇네. 요번에도 그렇네. 가장 가장 유력한 게 빈칸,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 순서, 어휘, 그리고 함의추론, 함의추론, 그리고 어법, 일치, 불일치, 그 다음에 지칭 추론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얘기했던 것들 좀 잘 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빈칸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 utilize perceptual biases in the mating domain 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를 일 번의 요 일반적인 내용과 이제 구분을 짓는 핵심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맨 첫 문장에서 얘기한 그런 일반론은 동물이 안전을 이제 부여하기 위해서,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포식자의 지각을 조작하는 다양한 방식을 진화시켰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포식자가 아니라 음, 짝짓기 영역에서 지각적 편향을 사용한 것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문장에 utilize perceptual biases in the mating domain 이 부분 빈칸으로 나오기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문장에서 larger objects are placed closer 그리고 and the smaller objects farther away. 자, 이 부분은 그냥 빈칸 추론이 어디서 나올진 잘, 어, 뭐 내가 얘기하기로는, 생각하기로는 요 larger하고 closer, smaller하고 farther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 문장 전체가 여튼 문제 밭입니다. 다 빈칸으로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문장의 위치로도 나올 수 있어요. 음, 이거는 문장의 위치로도 나오고 빈칸으로도 나오고 상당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팔 번 문장 마지막 쪽에 이제 가가지고 여덟 번째 문장에서 이제 appear larger, appears larger and thus more attractive to the females. 뭐 여기까지 해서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새가 이런 복잡한 속임수를 쓰는 궁극적인 목적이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암컷에게 더 크게 보이고 더 멋지게 보이려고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 지금 빈칸으로 나와 있, 나올 수 있어서 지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는 아까 내가 이 여섯 번째 문장도 얘기했지만 바로 앞에 나오는 but 하는 이 문장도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얘네들이 일단은 물체로 장식한다 라고 일반적인 사실을 말한 후에 but 다음에 그 장식이 아주 어, 무작위적이 아니다. 무작위적으로 놓여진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이 부분 지금 아주 둘 다 문장의 위치로 나오기 좋습니다. 그리고 순서로 나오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보았을 때 마지막에 아홉 번째만 하기는 조금 약간 그렇고요. 일단은 애들러가 나온 음, 이 부분이 마지막에 두 문장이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세 문장이 B가 되고요. 그리고 또 그 위에 큰 바워새에서 두 번째 문장부터 세 문장이 A가 되면서 이렇게 균형감 있게 순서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휘 말씀드릴게요. manipulate, 조작하다라고 하는 어휘는요. 자, 조작하다, 비밀스럽게 뒤에서 하는 거잖아요. 이것의 의미상의 반대말은 음, reveal, 드러내다. 알았지? 문맥상 의미상의 반대말이에요. 그리고 chaotic이라고 해서 이제 혼란스러운, 뭐 홀, 음, 무질서한 이런 의미잖아요. 이 chaotic의 반대말은 바로 체계적인 systematic이 됩니다.
Systematic. 그리고 smaller 하면 larger 되는 것은 여러분 뭐 다들 아실 거고, 그쵸? 그래서 얘네들 서로 반대말이다. <laughs> 서로 반대말. 그리고 closer도 지금 본 farther하고 서로 반대말이 됩니다. 그 다음에 attractive가 아까 나왔었는데 attractive 반대말은 그냥 앞에 un을 붙여서 unattractive 하면 될 것 같고요. support, 지지하다, 뒷받침하다의 반대말은 반박하다의 contradict가 됩니다. contradict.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반의어 했고 함의 추론을 할 건데요. 자, 어느 부분을 할까? 바로 신데렐라 Castle 나오는 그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 요 신데렐라 Castle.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따로 뭐 어떤 선지를 만들어주거나 보여주기보다는 이거 정반대의 의미들이 있다는 것. Bower는 그거를 잘 이해만 좀 하고 가면 돼요. Bower는 실제보다 통로가 길어 보이고 둥지는 더 작아 보이게 하지만 이 신데렐라 Castle은 어, 아래는 큰 벽돌, 위쪽은 작은 벽돌을 쌓아서 더 거대하고 높아 보이게 만들었다는 것. 이 의미를 잘 알고 가셔야 할 것 같아서 제가 함의 추론으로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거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넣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죠? 이건 뭐 따로 선지를 내거나 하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법을 할 겁니다. 어법은 일단은 현재 완료 시제에 나온 것, 특히 이제 진화했다기 때문에 진화, 진화해 왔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잘 보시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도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 봤을 때 여기 in which 이게 where로 바뀔 수 있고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온 것이라던가, 그리고 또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왔는데 어, 선행사가 an avenue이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절의 동사는 이렇게 단수 처리해 준 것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막 어려운 게 많지 않다가 여기 비교급이 많이 나왔으니까 비교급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어, 확실히 문법이 많이 어렵지는 않다. 그래서 Bower appears smaller than it actually is 라고 했을 때 나 이 부분 잘 설명 안 하고 넘어간 것 같은데 요 it은 the bower. 실제보다도 더 작아 보이게 만들었어. 왜 작아 보이게 만들었어?
자기가 더 커 보이려고 집을 작게 만든 거야. 그거 좀 잘 알아두시면 되고요. 음, 문법적으로 많이 어려운 건 사실 안 보인다. 여기 courting이라고 해서 현재 분사, 그래서 구애하는 라는 현재 분사가 the male에 꾸며주는 거라던가. 음, 그거 외에는 뭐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요 which were collected, which were가 생략됐다는 것. 근데 이거는 선생님들에 따라서 which were라고 하실 수도 있고 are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어쨌든 그 그들의 가설을 뒷받침하기 이전에 그 전에 수집이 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로 봐서 were라고 했는데 선생님들에 따라서는 아니, 이거 현재 시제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학교에서 한번 선생님께 꼭 확인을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시험에 어떻게 나올 것인지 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정리 들어갈게요. 수컷 큰 바워새는 암컷의 인지 편향을 이용하여 둥지 앞 통로에는 큰 물체를 가까이, 작은 물체는 멀리 두는 방식으로 강제 원근법을 만들어서 둥지를 더 작아 보이게 만들고요. 이는 상대적으로 수컷 자신을 더 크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서 짝짓고, 짝짓기 성공률을 높이는 진화적 전략이다라는 것 주제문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 Masters of Illusion, 환상의 대가. 그래서 콜론하시고 The Bower Bird's Forced Perspective for Mating, 짝짓기를 위한 바워새의 강제 원근법. 두 번째로 Size Matters, 크기가 중요해. 그리고 콜론 하신 다음에 How Male Birds Trick Females by Appearing Larger. 수컷새들은 어떻게 더 커 보여서, 커 보이게 속여서 암컷을 유혹할까? 뭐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세 번째로 Perceptual Bias in the Animal Kingdom. 동물의 왕국에서의 인지 편향. 그리고 나서 콜론한 다음에 The Bower Bird's Case. 바워새의 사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재밌었네요. 어, 너무 귀여운 애들이야. 그렇다고 지들이 쬐깐한 애들이 굉장히 커 보이나? 근데 커 보이나 봐요. 그래서 성공해서 짝짓기 성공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계속해서 종이 이어져 오고 있잖아. 자, 그러면 뒤에 영상 잘 봐주세요.